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빗각 옆돌리기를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억각 옆돌리기가 짧게 빠질까봐 걱정이 돼서 억각 옆돌리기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많이들 찾아보십니다. 그런데 억각 못지않게 빗각도 은근히 어려운 배치입니다. 빗각 배치인 경우는 오히려 길게 빠질까봐 겁이 나는 배치죠. 그래서 오늘은 빗각 옆돌리기를 길게 빠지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두께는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두께는 무조건 얇은 두께가 충족이 돼야 됩니다. 얇은 두께를 전제로 깔아놓은 상태에서 같은 두께를 맞거나 혹은 그것보다 조금 더 두꺼운 두께를 맞더라도 내 공을 짧게 짧게 다니게 할 수 있는 구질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8분의 1 두께를 정확하게 맞추겠다 해가지고 8분의 1 두께를 맞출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얇은 두께 어느 정도, 6분의 1에서 8분의 1 정도 두께를 치는데 그 두께가 맞았을 때 내 공이 길어지지 않게 하는 방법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타화면 보시죠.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은 옆돌리기 배치 중에서 길게 빠지기 쉬운 배치를 길게 빠지지 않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시스템적인 이야기보다는 꿀팁 정도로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통 이렇게 생긴 옆돌리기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옆돌릴 건데 억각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리고 이 배치는 사실은 짧게 빠지기가 쉬운 배치입니다. 그렇죠? 이거를 이렇게 쳐가지고 길게 빠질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은 없죠. 보통 이렇게 쳤을 때 아, 짧게 빠지네, 이렇게 짧게 빠질까봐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이렇게 일적구에서부터 이렇게 단쿠션과 평행한 선을 그었을 때 그것보다 수구가 이쪽으로 있으면 빗각인 배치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요런 배치들은 길게 빠질까봐 걱정이 된다, 짧게 만들기 힘들다, 이런 느낌을 받게 되죠. 그래서 보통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아, 나는 되게 얇게 친 것 같은데 길게 빠지는 이런 경험들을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빗각일 때 두 가지 유형을 살펴보면서 두 가지 유형을 다 공을 짧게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빗각은 빗각인데, 자, 요렇게 45도 선을 정할게요. 요렇게 45도 선보다 오른쪽에 있는 빗각이 있을 것이고 왼쪽에 있는 빗각이 있겠죠. 왼쪽에 있는 빗각은 진짜 말도 안 되는 배치, 오른쪽에 있는 배치는 내가 얇게 치면은 배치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해결이 잘 안 되는 그런 배치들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첫 번째 경우부터, 자, 45도보다는 더 서 있는데 빗각은 빗각인 이런 배치들, 일적구가 떨어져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러한 배치들을 자주 놓치시는 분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아, 나는 이런 배치 맨날 길게 빠지던데 하시는 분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특징이 뭐냐면 오른손의 높이가 높아요. 그래서 큐가 아래쪽을 향하고 있죠. 혹은 옆당점이나 밑당점을 많이 쓰시는 분들, 옆당점이나 밑당점을 베이스로 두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런 배치를 쉽게 득점 실패하십니다. 얇은 두께를 치더라도 이런 식으로 길게 빠져버리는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그러면 그 이유를 알아야겠죠. 그 이유가 뭐냐? 자, 이렇게 쿠션과 일적구가 가까울 때는 일적구에 맞고 나서 원쿠션 얼마나 덜 꺾이고 맞느냐, 얼마나 분리가 덜 되느냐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얇은 두께는 필수적으로 필요한 요소고요. 그리고 여기서 내가 조금 더 실수로 두껍게 맞추더라도 내 공이 짧은 움직임을 만들고 싶다 할 때는 실패 유형 사람들의 반대로 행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오른손을 최대한 밑으로 낮추고요. 그러니까 큐가 수평이 되겠죠. 그 상태에서 당점을 최대한 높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극상단이라고 표현을 하죠. 극상단으로 쳐주시면 이런 배치를 쉽게 짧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왜? 분리가 덜 되니까. 다시 얘기하면 끌리지 않으니까. 완전 끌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밀어버린다고 생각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얇은 두께는 전제가 돼 있는 상태에서 조금 두꺼운 두께를 노리더라도 극상단에 당점을 주고서 이렇게 쳐주면은 엄청 짧게 만드는, 구질을 엄청 짧게 짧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쳤던 것보다 더 두껍게 쳐도 된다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있을 때 완전 극상단, 얇은 두께. 자, 이렇게 치면은 안전하게 득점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러한 옆돌리기 배치를 만났어요. 길게 빠지기 쉬울 것 같아요. 그럴 때 분리를 최소화시켜주는 게 중요하다. 그러면 내 공이 끌리지 않는 게 중요하다. 그러면 극상단 당점으로 얇게 치는 게 중요합니다. 두꺼우면 무조건 꽝이지만 얇은 두께로 극상단, 얇은 두께로 극상단 당점을 쳐주시면 구질을 짧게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런 배치가 있어요. 어우, 무조건 얇게 쳐야겠다. 얇게 못 치면 길게 빠진다. 잘 친 것 같은데 길게 빠졌어요. 자, 이럴 때 극상단 당점을 준다면 조금 두껍게 맞은 것 같은데 내 공이 점점 짧아지는 그런 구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제가 처음에 언급해 드렸던 유형 두 번째. 자, 요렇게 생긴 배치들 있죠. 일반적으로 얇게 쳐도 배치 해결이 힘든 배치들, 말도 안 되는 배치들이죠. 이런 배치들은 내가 극상단으로 면을 딴다고 해도 힘들죠. 짧게 만들기가 힘들죠. 그래서 이럴 때는 완전 반대로 가주셔야 됩니다. 극하단 당점을 이용해서 구질을 짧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아까 전에 쫑프로가 당점을 낮추면 분리각이 커져서 공이 길어진다 그랬잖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자, 일적구가 끌려서 분리각이 커지는 건 둘째 문제고, 거기서 쿠션까지 끌어버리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은 내 공이 짧아지는 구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을 수구를 톡 쳐가지고 일적구만 끌어버리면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분리각이 커져서 내 공이 길어지는 현상이 일어나요. 하지만 공을 지나가서 쿠션까지 끌어버리겠다고 생각하는 순간 공이 짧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공들은 완전 극하단에 쿠션을 끌겠다는 느낌으로 쿠션을 끌겠다는 느낌으로 쳐주면은 배치를 짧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이렇게 돼 있을 때 톡 1적구만 끌면 분리만 커져요. 톡 1적구만 끌면 분리만 커져요. 근데 1적구를 지나가서 쿠션까지 끌겠다. 그럼 큐가 많이 나가야겠죠? 큐가 많이 나가면서 쿠션까지 끌어버리면 이렇게 짧은 구질을 형성시킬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알고 있으면 빗각일 때 어떤 배치가 쓰느냐에 따라서 내가 극상단을 줘야 될지 극하단을 줘야 될지 판단을 해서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아까 1번 유형에서는 왜 극하단을 안 쓰느냐? 과할 수가 있습니다. 과유불급이죠. 자, 요런 거는 상단 당점으로 자연스럽게 요렇게 짧아지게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자, 극하단에 쿠션을 끌어버리는 기술을 써버리면은 오히려 과해서 짧게 빠질 수가 있다. 위험하죠. 그러니까 두 번째 알려드린 기술은 진짜 말도 안 되는 배치. 아, 내가 이거 얇게 쳐서는 해결을 할 수가 없어. 이렇게 얇게 쳐도 해결을 할 수가 없어. 해결할 수 없죠? 길게 빠지죠? 요럴 때 얇은 두께는 당연히 얇은 두께. 하지만 자, 공을 끈다는 느낌이 아니고 쿠션을 끌겠다. 자, 요렇게 짧은 형태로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구장에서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들에게 카카오톡으로 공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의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6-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Savistus.